이십사, 이십사.
뭐가 이십사야?
에스 이십사 플러스.
아! <laughs> 우와! 근데 니 서울에서는 이렇게 안 뚱뚱했는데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서울, 대구 하루 오자마자 이래 됐어?
아니다, 아니야.
야, 모자이크 해줄까? <laughs>
그 정도는 아닌데?
맞다.
나도 비비비.
무슨 맛?
아빠 비빔 먹어 이빨 나가는데.
팥? 팥?
아, 안 나간다, 안 나간다.
팥?
나 비비비.
뭔 저 아저씨 팥밖에 몰라. 괜찮아.
거.
난 비비비 고추맛.
맵겠다. 추석에 오오티디. 엠씨 그리의 오오티디.
천만 명, 아니 천 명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큰 집 도착. 이렇게, 이렇게 밑에 이렇게 신발까지.
오오티디 구독자 천 명을 만들고 싶다면 나처럼.
대사 치지 마라. <laughs> 진짜 왜 저래 쟤?
<laughs> 청, 청소 매트 좋은데? 오른쪽. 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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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우지 말고.
저희 신발 사러 왔어. 모다 아울렛 왔어요. 대구는 또 모다 아울렛이거든요. 이 성서 쪽은. 아, 날씨 진짜 좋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씨. 자, 덕후로. 어, 대구 너무 더워. 에? 이게 더 예쁜데?
아니다, 저거를 해. 왼쪽 거. 피아노.
말하는 거지.
이거는 등산하고.
뉴발란스, 아식스 다 돌아다니고 결국 요아이로 샀습니다.
그래, 나도 이거 할게. 니하고 나하고 커플 하자. 너무 안 좋은데.
샀어요. 딸내미 신발 샀어요.
좋다.
아, 그래.
음.
점심. 계속 먹는다. 계속 먹어. 맛있네.
아니, 태국이랑 망고 맛이 똑같냐고.
모르겠네.
망고 맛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이거는 뭐야?
대체 뭘 찍는지 모르겠네.
카메라 속에 자기.
제 맞은편 view를 보여드릴게요.
두 결혼한 샀는 거는 춘추복이네.
어? 훈훈해. 어, 훈훈하지, 엄마?
춘추복이나 하복이 아니고.
훈훈하지?
뭐라고?
훈훈하다고.
훈, 훈훈하다고?
아, 괜찮네.
대체 어디가 훈이야?
근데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삼백오십 명 유튜버입니다. 천삼백오십 명 유튜버입니다.
주경이 커피.
와, 감사합니다. 와.
자, 구독자 여러분들 먼저 한 입. 어, 그러면 진짜 맵다.
야, 우리 바로 순한 맛.
응.
전골.
곱창.
나도 그거 아까 갈래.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옛날에 하면은
일식 바람이 깨끼다.
음.
옛날은
이거 한번 먹어봐라, 맛있다. 음. 이거 내 포크구나.
짜잔. 뛰러 왔어요. 새로 산 뉴발란스 사자마자 개시. 이걸 신고 뛰어보겠습니다.
와, 화이팅!
예!
아주 괜찮으세요?
화이팅! 폼은 선수네. 주경이는 오늘도 달립니다. 뛸 때만큼은 생각이 없어져서 행복하다는 주경씨.
물 한 모금 드릴까요?
정말 행복해 보이죠?
아야, 이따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경씨에게 이상이 생긴 것일까? 괜찮아요?
물 드릴까요?
엄마 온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원래 안 찍다가 맛있어서 찍어요. 두리안. 맛있네. 녹는 맛이야, 녹는 맛. 맛 설명을 못하겠다. <laughs> 무슨 맛인지 그냥 모르겠어가지고. <laughs> 닝닝한데 좀 달달한데 부드러운데 솜사탕 같기도 하고 뭐랄까 두리안 빙수 먹는 느낌?
먹어봐. 아, 맞다, 맞다, 맞다. 좀 김치 느낌 난다.
음.
얼렸다가 먹으니까, 그지?
먹는다.
음.
어.
큰 덩어리
아니 과일의 맛이 아니다 이거. 과일이 아니야.
제대로 먹어봐.
맛있지?
아니 과일이 아니야.
<laughs> 어디가?
이거 뭐 상한 거 먹는 것 같은데.
<laughs> 뭔 소린데?
뭐 상한 거 상했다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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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과일을 김치 냉장고에 놔뒀어. 그래 김치 냄새가 배겼다 지금. 딱 그 맛이다.
아닌데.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아닌데.
뭐 난 애플망고 줘.
나도. 나도 그거 좋아해. 아침. 미역국. 아빠 생일. 아, 생신.
Happy birthday.
두유.
살아 그래.
흰 그릇에 면이랑 소스만 있네.
이렇게 많이 하잖아.
모발 빽빽하네요. 맛있지?
소스가 쫀쫀하다 면이.
오, 나 그거 면 맛있을 것 같아. 내 중화 비빔밥.
국물 그 너무만 먹는 게 난 한잔 한 뒷맛을 봐야 돼.
고른 카페. 원터커피. 링가드 입장. <laughs>
자, 빨리 낫지?
응.
그래.
이랬네.
아씨, 이거 결대로 잘라야 되나? 이래 잘라야 되나?
씨 빼고 씨 빼고.
요렇게 잘라서 자 너무 인상 쓰고 <laughs> 지는 거니까 눈에 힘 빡 주고 맛있나?
네가 고생 많다.
무슨 맛이야?
옛날에 많이, 많이 먹어본 오이 샐러드. <laughs> 오이 샐러드 빵.
어, 그래.
한 번 더.
<laughs> 구독자 여러분.
링가드 간다. 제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 정은이가 저랑 같은 아파트에 층만 달라요. 그래서 여기서 다섯 시 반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정은이 오면 두바이 초콜릿 주려고요.
그러다 말겠지 뭐. 어, 주경 잘 먹을게.
어, 서울 익선동 명물이거든, 두바이 초콜릿.
어, 진짜?
어, 먹어봐.
응.
맛있어.
나 산 거는 처음 먹어봐.
먹어.
근데 이거 에르메스 아니야?
<laughs> 아, 초콜릿계 에르메스?
이거 저 초콜릿 에르메스던데?
어, 근데 이제 좀 풀린 것 같던데? 잘 살 수 있던데? 야, 어디로 가, 우리? 이리로 가? 저 서른, 서른셋 좀 느린데? <laughs> 야, 좀 많이 방황하고.
음, 어색하다. 아니, 카드랑 삼성페이 있는데 삼성페이밖에 안 보이는 거야. 그거 알아? 아, 나 이렇게 주는 거 처음 봤어.
예, 예. 그러게. 파스포츠의 컨셉 뭐야? 뭐야?
근데 민지가 캐나다 오래 갔다 왔으니까 근데 자기 일 년만 더. 엘에이 갈비. 와우. 저희 집 군데군데 제 사진이 이렇게 크게 걸려 있습니다. 대학교 졸작 때 한 거. 오늘은 집에 가는 날. 내 집은 대구인가 서울인가. 아무튼 서울 가는 날. 아, 어, 갔다. 온다. <laughs> 오동이 잡았다. 유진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키링이 왔거든요.
키링 도착.
<laughs> 와, 이거 진짜 이빨. 똑똑똑똑 똑똑똑똑똑똑똑. 와.
그리고 나는 눈이 그냥 다 검은 눈인 줄 알았어. 내가 그래서 얘를 아니야 열어보면 초록색이 보이는
이거 검은 눈 아니야? 아, 잠깐만, 안 잡혀.
<laughs> 안에 초록, 초록색이 보인다고.
<laughs> 아, 확대하니까 너무 무서워.
<laughs>
<laughs> 짜잔. 샤인머스켓이 이렇게나 많이. 내리잖아, 내려서 내려. <laughs>
자,
아, 은근히 커플룩 같기도 하고, 색깔이.
아, 그러네. 저희는 건강해질 거예요.
<laughs>
토요일에 풋살팀 구함.
강해지려고. 토요일 오전 아홉 시 반 남녀 혼성 풋살할 사람 괌.
아, 제발요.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다리를 잘 풀어줘요. 맞아. 아, 허벅지. 어, 양지가 알려줬어. 양지가 필라테스 선생님한테 배웠. 또 웃음이 나오니까.
일 킬로미터.
아직 웃음이 나오죠?
<laughs> 이거든요. 근데 저 항상 혼자 있어서 못 찍었었거든요. 드디어 친구랑 같이 찍는. 응.
세대처럼 놔두고 뛰는 거랑 또 다르다, 그지?
응.
최대한 아무것도 없는 게 편하긴 해.
그러니까. 어. 이 킬로미터.
아, 저기 오늘 힘들어요.
<laughs> 오늘 좀 습해서 힘들어요.
아, 오늘 조금 힘드네요.
이 킬로미터. Come on.
아니, 아랫배가 오늘 못 지켜.
어. <laughs> 자막 달아도 돼요?
어, 뭐.
아.
공감하시죠?
아.
여자 구독자들 공감할 거야.
아. 가자, 뛰자. <laughs> 삼 킬로미터. 어, 아주 살만한 것 같아, 민지.
아직 웃음 나오죠?
아, 저 웃음 나오다.
카메라 들 때만 웃음 나오죠?
아.
한마디도 안 했죠, 지금.
<laughs> 아, 아, 잠깐, 잠깐 쉬자 여기서. 잠깐.
아, 딱 사 킬로미터 뛰었네.
아, good, good이에요, good. Good, 기록 예뻐요.
아, 나 죽어요.
아. 쌩쌩.
좋겠다. 너 진짜 쌩쌩해 보여.
아, 그냥 기분 좋네요. 시원하고 물소리 좋고.
야, 완전 썸네일이야.
야, 여름 같아. 여름 계곡 온 것 같아. <laughs> 맞아? 이렇게
어. <laughs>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야, 손 차고 해야 돼. 뭔지 알지?
야, 떨어져 뒤집으면 어떡해?
<laughs> 안 떨어져. 떨어지면 콘텐츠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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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샤인머스켓 느낌. vlog 찍으려고 카메라 켰어요.
니니.
네네? 지금 옆에 애가 시비 걸어요. 어, 베이컨 아니야? 뭐야? 제가 지금 삼 일째 시켜 먹는 요 광화문의 슈퍼라는 샌드위치 집이에요.
조개살이.
여기 샌드위치가 미쳤어요. 진짜 나 똑같은 거 잘 안 먹는데 삼 일째 똑같은 거 먹어.
음!
음, 음, 음.
야, 진짜 맛있다.
그치? 미쳤지?
음.
빵도 맛있고 소스가 맛있어. 소스가. 맞아, 내 스타일이고. 나 삼 일째 먹은 이유 알겠지? 진짜 너무 맛있어. 루꼴라 짱 많아.
그래서 이 샌드위치는 다이어트는 아닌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마포 강남구청 광화문.
어, 강남에도 있구나. 강남에도 있대요. 오늘 익선동 날씨 진짜 좋아요. 지금 그냥 일 때려치고 나가서 데이트해야 돼.
너 나가라. 응.
뭔가 먹거나 술 약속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인생이 너무 심심해. 열심히 일하고 아이스크림 먹는 중. 나는 엔초, 유진이 비비비. 제로 아이스 쿠키빵.
설탕 제로.
이름이 없네? 그냥 제로 아이스 쿠키빵.
당류 제로.
얘는 다 이쁘지 않냐?
아, 커야 예쁘지.
아니, 저 털이 다 서 있어.
어, 귀여워.
<laughs>
어. 네가 할래?
너가 해. 우리의 사랑을 테스트하는 거야.
나 믿어?
<laughs> 우와!
오, 어,
아! 예!
예. 두 번째 안주까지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양식 구입반. 남은 빵 먹기. 제 유튜브 구독하셨어요? 아, 막 했지?
너 보는 데서 했잖아. 왜 또 섭섭하게 하네.
나 너무 졸린데. 운동할 수 있을까?
운동은 졸린 거랑 상관이 없어.
야, 날씨 너무 좋다.
오, 날씨 너무 좋다.
음.
우리 여자들끼리 한번 찍을까, 사진? 어때?
좋지? 아직 땀 흘리기 전에. 내 브이로그에 나온 걸 환영해. 환영해, 연진아. 두 번째 찍네요, 저. 아, 근데 첫 번째 나온 거 아마 편집당했을 거예요. <laughs> 제가 안 올려가지고.
봤는데
오늘 열심히 해야지. 예. <laughs> Good morning. 게토레이 여덟 개 샀어요. 오늘 친목 축구하거든요. 축구하기 좋은 날씨다. 오늘 지금은 토요일 오전 아홉 시 반. 동네에 빈 모두가 쓰는 풋살장에 왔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게임 한 게임 하고 싶어서 총 여덟 명을 불렀거든요. 저 포함. 제가 호스트예요. 그래서 게토레이를 산 거예요. 호스트. 아! 와, 미쳤어?
아니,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온 거지.
우리밖에 없어. 예! 너무 좋아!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트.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맛있겠다. 냉짬뽕, 간짜장, 등심탕수육 시켰어요. 아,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나도 그림책. 저도 그림책 골랐어요. 재밌겠다.